자, 만들다 끝나가지고 이제 당근콘이 몇 개 없네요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. 저 사고 쳤어요. 날려가지고 플레이콘 말려가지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버리든지. 버릴게요, 일단. 이런 건 애들한테 보이면 안 좋아요. 자, 여기 한 개만 넣어줘도 된대서 수박이가 또 많이 안 먹고 가을이가 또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어려워요. 하고 여기 있는 걸 조금 떠가지고 색을 밝혀주면 돼요. 여기가 당근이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러니까 좀 넣어서 섞어준 다음에 요 그릇으로 또 만들게요. 자, 이렇게 그릇 완성했고 조금 부어줄게요. 진짜 수박이가 조금 먹어. 진짜 조금 소질가야. 그래서 이 정도밖에 안 먹어요. 자, 이 정도 됐고, 자, 대용량으로 만들 준비해야 돼서 물 많이 떠올게요. 물을 다 꽉꽉 채워서 왔고 콸콸콸 부어준 다음에 플레이콘이 없어요. 자, 이제 섞어줄게요. 레몬을 넣어야지 건강에 좋다고 당근 줄게. 또 가을이가 몸이 안 좋은 걸 선생님이 잘 알아. 내가 잘 알아. 내가 선생님이니까. <laughs> 자, 오늘 밀가루를 아주 많이 쓰군요. 그만던 밀가루가 벌써 바닥이 나고 있으니까. 미솔미레도 미미도도레 미미미도도도. 이아 이아. 말이 없어지네요. 아, 다음 편에 계속 해야 돼. 또, 아.